안녕하세요. 십 분의 책 한 권을 풀어드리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어, 큐레이션에 대한 책을 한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실 이 큐레이션 앞 표지에 어, 대부분의 중요한 어떤 메시지가 다 써있다 보면 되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 과잉 시대의 돌파구 큐레이션, 세상에 새로운 것은 없다. 콘텐츠를 걸러주는 인간 필터에 주목하라. 어, 라는 내용을 머릿속에 기준을 잡으시고 어, 책을 읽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함께 읽으면 좋은 책으로 세 권을 한번 추천해 봤는데요. 우선 큐레이션에 대한 그 주황색 책은 그 큐레이션에 대한 이론적인 측면의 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 어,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적용편, 이 실전편에 대한 큐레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도 어, 같이 읽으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 큐레이션 자체가 음, 내가 나만의 어떤 그 콘텐츠를 만들어서 어, 어떤 분야에 큐레이션 할 것인가, 즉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라는 부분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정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인데요. 이제 트렌드 코리아에서도 계속적으로 얘기했던 부분들이죠. 그래서 뭐 나노 사회라든가 등등 어떤 개인의 어, 컨텐츠를 이용한 큐레이션화 이런 부분들이 어, 핵심 키워드로 같이 적용, 그, 나왔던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책 세 권 같이 한번 보시면 좀 더, 음, 깊은 인사이트를 얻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어, 우선 이 차, 책을 쓰신 이 저자를 소개해드리면요. 이 저자가 이제 스티브 로제바, 로젠바움이신데요. 어, 그는 크리에이터이자 큐레이터, 그러니까 크리에이터는 쉽게 해서 생산자죠. 네, 큐레이터이며 큐레이션 분야를 이끌고 있는 대표적인 사상가와 작가들 중 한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는 미국 내에서 너무도 잘 알려진 카메라 플래닛 기록보관소의 큐레이터인데, 이 기록보관소에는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구일일 테러 관련 비디오 보관소를 현재 어, 미국 구일일 추모관 내에 자리 잡고 있다. 이천십 년 로젠바움은 맥그로힐 비즈니스 출판사에서 그 유명한 책 큐레이션, 소비자들이 창조자인 세상에서 승리하는 법을 출간했다. 큐레이션이란 말은 아직 주로 박물관 전문가들 사이에서 쓰이던 시기에 로젠바움은 그 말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만들어냈으며 전혀 새로운 유형의 인간, 기계 인터페이스 토대로, 인터페이스를 토대로 마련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지 않아 큐레이션은 벌써 이론 수준을 벗어나 강력한 관행으로 발전했다. 현재 로젠바움은 뉴욕을 중심으로 활동 중인 어, 웨이와이어 네트워크스의 최고 경영자이며 웨이와이어닷컴의 수석 큐레이터이다. 어, 라는 약력을 갖고 계세요.
어, 그 다음 나온 내용이요. 어, 프롤로그인데요. 큐레이션은 정보의 결핍에서 과잉으로 흐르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쉽게 해서 어떤 게 나한테 진짜 필요한지 그 부분을 이젠, 어, 선별해주는 어떤 선별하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죠. 정보에 대한. 큐레이터는 정보 과잉 시대의 돌파구로서 콘텐츠를 걸러주는 인간 필터의 역할을 한다. 아, 앞으로는 세상을 큐레이션의 대상으로 보는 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 두 가지 부류로 나눌 것이 확실하다. 디지털 정보의 양이 급증하면서 양질의 의미 있는 정보 수요는 더욱 절실해졌다. 바로 이러한 변화 속에 특별한 사업 기회가 숨어 있다라는 부분, 어, 프롤로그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사실, 어, 이 책이 중요한 이유가 <clears throat> 뭐 새로 창조된 내용은 없어요. 기존에 있는 어떤 정보들을 어떻게, 어, 분류하고 종합을 해서, 어, 과연 쓸모있는 내용을 만들 것인가 라는 부분이죠. 어, <clears throat> 파트 원이죠. 박물관에서 탈출한 큐레이션. 사실 큐레이션이라는 단어 자체가 박물관이나 미술관 뭐 이런 데서 이제 어떤 작품들과 전시물에 대한 설명을 해준 사람의 어떤 역할인데요. 굉장히 좀 이미지가 좀 보수적이고 뭔가 규격에 딱 맞아 있는, 딱 맞는 어떤 그런 느낌의 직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챕터 원은요. 큐레이션, 고정관념에 돌을 던지다. 어, 일 번이죠. 익숙하지만 낯선 오늘날의 큐레이션. 어, 저는 이제 뭐 이 내용 자체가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지 이제 새로운 어떤 신조와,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의미를 잘 파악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크게 생각하면, 어, 핵심은 우리가 이제 이 책에서 얻어갈 것은 내가 과연 어떤 분야의 큐레이션 할 것인가 라는 부분, 그리고 큐레이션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어가면 성공적이지 않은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실질적인, 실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큐레이션을 생각해 봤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죠. 솔로몬 공부방의 큐레이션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우선 큰 틀을 한번 잡아봤어요. 공부보다는 사람이 우선이 되는, 그 다음에 스몰 빅의 정신으로 아이와 학부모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그다음 친절한 미소와 말투, 행동, 알보시고 사과문부. 알보시고는 기억하시죠? 알려주고 보여주고 시켜보고 고쳐주고, 사과문부, 사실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감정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것을 얘기하고 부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어, 저희 공부방에서 하는 기본적인 어떤 큐레이션의 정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큐레이션은 선별하고 재구성하여 표현하거나 개선하는 작업을 얘기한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인간만이 의미를 부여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요즘 사실 뭐, 어, 유튜브라든가 뭐 네이버라든가 뭐 많이 느끼셨을 텐데 내가 관심되는 부분들에 대한 알고리즘이 바로바로 이제 광고로 뜨는 부분들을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어, 거기서 우리가 물건을 사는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음, 그 의미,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그건 에이아이만으로는 할 수 없는 어떤 사람의 감정을 읽고 그 감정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질 것이다 라는 부분이 이 책에서 제가 볼 땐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어, 큐레이션을 지향하는 트렌드의 진정한 의미는 개인이 열정과 틈새 지식을 바탕으로 가치를 창출하고 세상에 공개할 수 있는 사상 초유의 미래를 맞게 된다는 점이다 라는 부분이죠. 이제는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부분이에요. 어, 제가 요즘 지옥이라는 드라마를 보는데 <laughs> 새로운 세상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것은 다른 의미로. 어, 나만의 큐레이션, 그다음에 독서 큐레이션. 어, 이건 제가 이제 나만의 큐레이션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앞으로 하고 싶은 거, 그다음 지금, 어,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어, 독서에 대한 큐레이션 하고요. 아이들의 성적, 성격, 성공에 대한 큐레이션, 부모의 아이에 대한 교육 큐레이션, 그다음에 교회 아이들에 대한 큐레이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음, 관심을 갖고 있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 해보고 싶은 분야입니다. 어, 이 번 큐레이션, 우리를 구해줘 라는 부분인데요. 큐레이터는 인터넷 문화 속에서 음, 옥석을 가려내는 사람이다. 이 제일 정확한 말인 것 같아요. 어떤 정보가 과연 옥인지 또는 돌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어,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 책에서도 이제 비서의 예가 나오는데요. 그만큼 이제 큐레이션의 역할이, 어, 큐레이터의 역할이 이제 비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인터넷 큐레이터에게는 글, 이미지, 공간, 형태 간의 관계에 대해 일반 편집자보다 훨씬 더 시각적인 감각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요즘 동영상이 특히 많이 뜨는 부분들이죠. 뭐 유튜브라든가 뭐 네이버 티비라든가 등등. 어, 삼 번 큐레이션의 기원인데요. 퍼블리싱이라는 거죠. 예, 새로운 신조어인데요. 각종 형식의 콘텐츠를 일반 공중이 접근할 수 있는 상태로 발매 또는 배포한 일이고요. 일반 유통보다 범위가 넓고 전략적 의미가 강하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어, 이제 중요한 건 문제, 이제 문제는 누가 들을 것인가로 바뀌었다라는 부분이죠. 어떻게 대중에게 다가갈 것인가가 진짜 문제이다. 어, 이제 문제는 누가 들을 것인가라기보다는 누가 볼 것인가. 동영상이 확실히 어떤 시각적이면서 청각적인 요소들이 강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떤 그런 매력, 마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에이아이의 한계라는 거죠. 아까도 말, 잠깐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의 한계는 인간의 정서를 제대로 구현하지 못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어, 사 번 검색 엔진이 사람 냄새를 풍긴다 라는 제목인데요. 새로운 큐레이션 시대에는 다시 인간이 상당 부분 주도권을 되찾게 될 것이다. 인간의 취향은 다양하며 그렇게 간단하지 않은 거죠. 인간이란 존재가. 그 다음에 복잡하다는 거죠. 무조건 권하는 대로 무조건, 어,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 마음을 주진 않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 내용, 내용이요. 음, 오 번이죠. 이제는 큐레이터라고 불러줘. 래퍼, 디제이, 블로거인데요. 사실 이 책 읽으면서 디제이를 <clears throat> 생각했었어요. 어, 수많은 음악 중에서 이 음악에 대한 어떤 분류와 자기만의 어떤 인사이트로, 어, 그 음악을 그 적재적소에 맞게끔 선별하는 능력, 디제이 좋죠. 그래서 저희 세운둑에도 이제, 어, 디제이 리뷰가 계시죠. 독서 리뷰가. 어, 서운두, 서북주 선배님, 어, 당연히 생각났고요. 어, 이 내용을 살펴보면요. 큐레이션에 대해 대부분 그 전문직의 대중화를 쉽게 용납하지 않는다. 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박물관이나 미술관 큐레이터들은 굉장히 좀 보수적인 어떤 전문직 느낌의, 음, 직업이기 때문에 뭐 쉽게 용납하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시대적 대세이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어, 큐레이션은 적당한 곡을 적당한 타이밍에 적당한 속도로 선택하며 각각의 곡이 합쳐져 전체가 부분의 합보다 더 커지는 음악적 몽타주의 완성이다 라는 부분이죠. 모든 어떤 영역에 마찬가지 어, 내용인 것 같아요. 공통적인 내용. 단지 단어만 살짝살짝 바뀌겠죠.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게 결국은 큐레이터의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어, 여섯 번째죠. 큐레이터에 대한 세련된 정의인데요. 어, 폴이라는 사람이 정의한 큐레이션은, 어, 큐레이션은 수작업이다. 어, 콘텐츠를 개별적으로 평가한다. 문맥이나 정서 등을 기초로 콘텐츠의 가중치가 결정된다. 일정에 맞추어 승인된 콘텐츠를 퍼블리싱하는 것이다. 라는 큰 네 가지, 어, 큐레이션에 대한 정의를 하고 있어요. 어, 챕터 두 번째죠. 이제 큐레이션으로 일군 기적, 리더스 다이제스트. 저 어릴 때 이 책 많이, 어, 뭐 사서 본 건 아닌데 많이 퍼졌던 것 같아요. 뭔가 했었는데, 어, 안에 내용들 기억이 뭐 자세히는 안 나지만 그냥 되게 재밌게 좀 읽어봤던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인력의 아웃소싱, 요즘 세태죠. 이젠 프리랜서의 증가로 인해 특수한 관심 분야를 다양한 방식으로 깊이 있게 파고드는 새로운 큐레이터 계층이 탄생한다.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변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 특히 예를 들면은 요즘 이제 미국에서 나온 그 서브스택이라는 그 유-, 수익형 뉴스레터였어요. 근데 뉴스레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기존에 뭐 뉴스를 보기 위해서는 어, 뭐 네이버라든가 뭐 다음 이런 데 들어가서 어, 네이버나 다음에서 사온 뉴스들을 그냥 수동적으로 보기만 되는 거죠. 보기 보여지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서브스택이라는 이 기업은 뭐냐면 어, 일종의 어, 뉴스들의 전문적인 뉴스들을 이제 올림으로써 그거를 우리가 유료로 구독을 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이것도 일종의 큐레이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중요한 포인트는 유료가 됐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상위 이십 명, 이십 명의 어떤 그 수입은 거의 두당, 일 인당 어, 삼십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략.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기존에 어, 수익이 없던 내용들, 수익이 없던 곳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 새로운 어, 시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칠 번 잡지를 편집한 잡지, 잡지 디저스, 어, 디더스, 디저스 다이제스트인데요. 잡지 콘텐츠 양이 너무 많아서 바쁜 독자들이 다 읽기에는 버겁겠다라는 깨달음을 얻은 저자가, 아, 이 출판 어떤 사장이 요구에 즉시 반응을 한 거죠. 중요한 포인트는 요구가 있다는 걸 파악한 다음에 즉시 반응했다는 거예요. 어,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나만의 어떤, 음, 큐레이션도 우리 생활에서 하고 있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우리 밀키트를 사올, 사온데, 사왔는데 밀키트에 나만의 비법이나 또는 소-, 어, 소스, 어, 재료 같은 걸 더 넣어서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큐레이션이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뭐 짜파구리라든가, 어, 순정 자동차를 사가지고 나만의 스타일로 개조하는 것들. 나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굉장히 이제 민선미 선배님의 어떤 추천으로 잘 듣고 있는데요. 어, 세상에 수많은 경제 뉴스를 중에서, 어, 필요한 내용, 깊이 있게 사, 다 다뤄볼 만한 내용들을 가지고, 어, 풀어주는 내용들인데, 어, 굉장히 제가 여기서 많은 인, 경제적 인사이트를 얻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합니다. 책 쓰는 사람, 이것도 책 쓰는 사람도 마-, 일종의 많은 수많은 정보들, 세상의 많은 지식들을 그중에 필요한 분야별로 뽑아서 큐레이션 한 거죠. 쉽게 얘기해서 북, 북리뷰, 이것도 이제 기초적인 어떤 큐레이션이지만 책을 읽고 거기서 필요한 내용을 뽑아내는 거, 그러니까 옥석을 가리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다 큐레이션에 해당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고객의 수요를 파악하고 즉시 시작하라. 리더스 다이제스트와 타임 등은 모두 고객의 수요를 파악했을 때 즉시 시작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어, 뭐 항상 우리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즉시 시작.
즉 큐레이션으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즉 수익형 큐레이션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어떤 이 책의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사실 이 책이 나온 게 이천십사 년도예요. 이천십사 년도인데 어, 그 당시엔 너무 빠른 어떤 그 시대보다 빠른 내용이죠. 그러다 보니까 호응이 좀 덜했지만 지금 시대에 딱 맞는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대를 앞서간 책인데 어, 그 빛을 빨리 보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어, 오늘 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큐레이션 책 굉장히 어, 중요하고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어, 필요하고 가져야만 하는 인사이트를 담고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선배님들만의 어떤 큐레이션 할 수 있는 분야를 꼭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할 것인가까지 한번 어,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